조니 실버핸드, 록스타이자 반역자, 그는 불을 지폈고 권력에 저항했으며 모두의 기억의 영웅으로 남았습니다. 한 남자의 손끝에서 하나의 거대한 타워가 무너졌죠. 그는 아라사카 타워를 파괴한 남자였습니다. 적어도 그렇게 알려졌습니다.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이십 일 아라사카 타워가 붕괴됐습니다. 수천 명의 사상자, 폐허가 된 빌딩, 멈춘 교통망. 이 사건은 결국 사 차 기업 전쟁의 도화선이 되었고 역사상 가장 치명적인 기업 간 무력 충돌이 시작되는 신호탄이 되었죠. 조사 결과 타워를 무너뜨린 폭탄은 밀리테크가 제조한 핵융합 기반 탄두였습니다. 부품 일련번호, 내부 구조, 잔해 모두가 밀리테크를 가리켰습니다. 하지만 이상한 건 보복이 없었다는 점입니다. 아라사카는 이 사건에 대해 즉각적으로 보복하지 않았습니다. 핵도 전면전도 없었습니다. 어쩌면 이건 단순한 도발이 아니라 무언가를 덮기 위한 연기된 사건이었는지도 모릅니다. 대중은 믿었습니다. 조니 실버핸드가 직접 타워에 진입해 그 폭탄을 설치하고 작동시켰다고. 하지만 이상하게도 작전에 참여했던 생존자들의 증언은 제각각입니다. 어떤 이는 그는 주동자가 아니라 끼어들었을 뿐이라고 말하고 또 어떤 이는 그는 마지막 순간에 사라졌다고 말합니다. 명확하게 일치하는 기록은 없습니다. 결정적인 bodycam, 드론 영상, 내부 통신 로그 모두 사라졌거나 삭제되었죠. 조니의 모습이 가장 분명해야 할 순간 모든 기록이 침묵하고 있다는 것 이상하지 않나요? 그런데 흥미로운 우연이 하나 있습니다. 폭탄이 터진 그날 밤 Badlands Ride라는 비디가 정식 출시됩니다. 밀리테크 수송대를 습격하는 노마드 무리의 이야기, 그리고 그 안에는 조니 실버핸드가 등장합니다. 단 몇 초. 하지만 그 짧은 카메오만으로도 비디는 대히트를 기록하죠. 테러와 같은 날, 같은 적, 같은 메시지, 그리고 거기엔 조니가 있었습니다. 이건 정말 단순한 우연이었을까요? 어쩌면 이 비디는 폭발만큼이나 중요한 작전의 일부였는지도 모릅니다. 현실에선 타워가 무너지고 비디에선 그 정당성이 팔려나갔습니다. 누군가는 물리적 폭발과 함께 여론을 점령할 이야기까지 준비해두고 있었던 것일지도 모릅니다. 조니 실버핸드는 우리에게 너무나 익숙한 얼굴입니다. 무기를 든 자유의 전사, 무대 위의 상징, 도시 전체를 향해 욕설을 퍼붓는 저항의 아이콘. 그런데 그 장면들은 어디서 왔을까요? 인터뷰 영상, 편집된 자료, 포스터, 마케팅용 이미지, 뉴스, 통제된 편성. 조니 실버핸드는 어쩌면 인간이 아니라 프로파간다의 얼굴이었는지도 모릅니다. 그는 어떤 행동을 했는가 보다 어떤 이미지를 남겼는지가 더 중요했던 존재였죠. 그리고 누군가는 그 이미지가 충분히 강렬하기만 하다면 폭탄을 누른 손이 누구인지 따위는 상관없다고 판단했을지도 모릅니다. 사람들은 말합니다. 그는 전설이야. 하지만 우리는 압니다. 기억은 편집될 수 있고 진실은 반복되는 이미지 속에서 조작될 수 있다는 걸. 문제는 그 기억이 정말 그들의 것인지 아니면 누군가가 심은 이야기인지 우린 확인할 수 없다는 거죠. 조니 실버핸드는 아라사카를 무너뜨린 남자였을까요? 아니면 그렇게 보이도록 만들어진 인물이었을까요? 우리는 전설을 믿고 싶어 했고 전설은 늘 누군가의 손에서 태어났습니다. 이제 판단은 당신의 몫입니다.